Hey, what up, Golden?
예, 그 다음은 이제 슈퍼맨 동작을 해볼 거예요. 슈퍼맨 동작. 말 그대로 약간 슈퍼맨처럼 좀 날아가는 그런 것 같은 동작인데, 먼저 팔을 앞으로 쭉 뻗고, 저 땅의 지면에 닿은 상태에서 아래쪽 봤다가 아래쪽 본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코어 쪽, 배꼽 쪽에 힘을 준 상태로 버텨서 팔과 다리를 위로 하나, 둘, 셋, up! 멈춰줘야 돼. 2초. 하나, 둘, down. 다시 up. 하나, 둘, down. 최소 2초 정도 버텨줘야지 등에 텐션이 가한 상태로 많이 수축이 이루어집니다. 자, 준비 시작. Up. 하나, 둘, down. 이때 중요한 점은 up 하자마자 up, up. 하나, 둘, 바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up, 바로 down. 이렇게 해버리면 등의 텐션이 충분히 가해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up에서 하나, 둘, 2초 정도 down. 네, 물론 더 길게 하면 더 텐션이 가기 때문에 더 동작이 좋겠죠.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Down. 하나, 둘, up. 하나, 둘, down. Up. 하나, 둘, down. 한 번 더. Up. 하나, 둘, down. 그만.